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족의 진정한 사랑과 지혜에 관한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가족의 눈이라는 제목의 이 오디오북은 68 아버지 이진호가 아들의 위험한 인연을 어떻게 지켜내는지에 관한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우리 삶에서 때로는 진실을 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에 빠진 젊은이의 눈은 가끔 현실을 제대로 보지 못하기도 하죠. 하지만 세월의 지혜를 간직한 부모의 눈은 쉽게 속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가족의 소중함과 오랜 경험에서 오는 직감의 중요성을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68 이진호의 심장은 오늘따라 유난히 요동쳤다. 차가운 바람이 옷깃 사이로 스며드는 초겨울 오후, 그의 오랜 직감이 위험을 감지했다. 찻잔을 마시며 이진호는 혼잣말을 내뱉었다. 허, 오늘 무슨 날이라고 심장이 이리 쿵쾅대나. 아들 성민이 여자친구를 데려온다는 소식, 그것도 결혼을 하겠다는 말에 마음 한구석이 서늘했다. 늘 혼자 살겠다던 아들이 갑자기 장가간다니 석연치 않은 예감이 등골을 타고 올라왔다. 한정식집의 나무 문을 밀고 들어서자 그녀가 보였다. 윤미라, 32살. 그녀의 말끔한 차림새와 얇은 미소 뒤에 숨겨진 눈빛이 이진호의 본능을 자극했다. 안녕하세요, 아버님. 부드러운 인사말과 달리 그 눈에는 오랜 사기꾼의 계산된 친절함이 숨어 있었다. 마치 낡은 중고차를 새 차인 양 팔려는 판매원의 눈빛 같았다. 성민은 천진난만하게 웃으며 미라를 소개했다. 아버지, 미라 씨 정말 괜찮은 사람이에요. 예쁘죠? 이진호는 속으로 이를 악물었다. 겉모습은 그럴듯했지만 그는 직감적으로 미라의 가식을 꿰뚫어 보았다. 대화 중 미라가 꺼낸 첫 주제는 집이었다. 두 분만 괜찮으시면 빠르면 올해 안에 결혼하고 싶어요. 저희 둘이 꾸릴 집도 준비해야 하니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이진호의 손에서 젓가락이 미끄러졌다. 곧바로 돈 이야기를 꺼내는 그녀의 숨겨진 욕심이 뻔히 보였다. 미라의 옷깃에서 번쩍이는 명품 로고, 손가락에 굵은 금팔찌, 그리고 뻔뻔할 정도로 해맑은 미소.
이진호는 그녀의 모든 것이 허세와 욕심으로 가득 차 있음을 직감했다. 그래, 집이야 뭐. 그렇지. 이진호는 일부러 짧게 대꾸하며 속내를 감췄다. 하지만 성민은 미라에게 완전히 빠져 있었다. 아버지, 미라 씨가 얼마나 따뜻한 사람인지 알면 좋아하실 거예요. 미라는 성민의 말에 교묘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이진호는 국물을 삼키려다 목이 메었다. 창밖으로 겨울 바람이 나뭇가지를 거칠게 흔들고 있었다. 이진호의 가슴 속에서도 불안한 예감이 파도처럼 일렁였다. 이 결혼 순순히 넘기면 우리 가족 모두 후회하게 될 거야. 그는 차가운 눈빛으로 미라를 바라보며 이 위험한 인연을 어떻게든 끊어야겠다고 굳게 결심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셨을까요? 자식의 선택을 존중해야 할지, 아니면 위험한 인연으로부터 보호해야 할지, 그 경계는 참 미묘하지 않을까요? 식당을 나선 이진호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아내 김정희를 떠올렸다. 67의 나이에도 언제나 가족을 위해 헌신하는 그녀는 오늘도 아들 일로 애써 미소 지었다. 그가 점심 무렵 함께 나눈 대화가 생생하게 떠올랐다. 진호 씨, 그 여자에게서 뭔가 위험한 기운이 느껴져요. 정희가 찻잔을 내려놓으며 조심스럽게 말했다. 마치 독을 품은 꽃처럼 겉은 화려하지만 내면은. 이진호는 깊이 공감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똑같이 느꼈어. 저 여자, 우리 아들이 아니라 우리 집 돈과 재산을 노리는 것 같아. 부부는 말없이 깊은 눈빛을 교환했다. 수십 년을 함께한 부부만의 침묵 속 대화였다. 누구보다 아들을 사랑하기에 그의 미래를 위협할 위험을 본능적으로 감지한 것이다. 이진호의 기억은 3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갔다. 막내 성민을 낳고도 생계를 위해 동네 목수로 일하던 시절, 정희는 항상 정성 담긴 도시락을 챙겨주었다. 진호 씨, 점심은 꼭 챙겨 먹어요. 몸 건강해야 우리 성민이 잘 키울 수 있잖아요. 추운 겨울에도 낡은 전등 아래 국밥 한 그릇을 나눠 먹으며 서로를 위로하던 그 시절이 그리웠다. 어린 성민이 뒷마당에서 진흙 범벅이 되어 놀던 모습. 엄마, 아빠, 나 봐.
내가 무지개 찾았어. 라며 들어올리던 평범한 돌멩이. 그 시절의 순수한 웃음이 지금은 어디로 사라졌을까. 오늘 식당에서 본 아들의 모습은 미라의 손바닥 위에서 춤추는 어린아이 같았다. 진호 씨, 그냥 넘어가지는 않을 거죠. 저녁 무렵 거실 소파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던 정희가 물었다. 이진호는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 아들이 평생 후회할 선택을 하도록 두지 않을 거야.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확고했다. 서로를 바라보는 부부의 눈빛이 깊어졌다. 젊은 시절 가난과 고난을 함께 이겨냈듯 이번에도 함께 이겨내리라는 굳은 결심이었다. 성민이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지켜내야 한다는 사명감이 두 사람의 가슴 속에 단단히 자리 잡았다. 며칠 뒤 거실의 평온함은 벌컥 열린 현관문 소리로 깨졌다. 엄마, 아버지, 미라 씨랑 같이 왔어요. 성민과 미라가 예고 없이 들어섰다. 미라는 명품으로 치장한 채 발끝에 힘을 주며 집안을 훑어보더니 무심히 말했다. 아버님, 어머님, 오늘은 저녁 준비도 못 하셨나 봐요. 정희가 당황한 기색으로 간단한 차라도 내려주겠다고 했지만 미라는 피식 웃으며 오늘은 외식하러 가야 한다고 단칼에 잘라 말했다. 성민도 덩달아 미라가 피곤하다며 좋은 곳에 예약했다고 거들었다. 이진호는 미묘한 불편함을 느끼며 미라를 응시했다. 미라는 당당하게 소파에 털썩 앉아 이리저리 집안을 살피더니 입을 열었다. 근데 아버님 댁 정겹긴 한데 좀 오래됐네요. 결혼하면 저랑 성민 씨는 좀 더 현대적인 집에서 살아야겠어요. 그 말에 이진호의 눈빛이 날카로워졌다. 이제 본색을 드러내는구나. 정희는 애써 미소를 지었다. 우리 집이 좀 오래됐지만 아들 낳고 평생 살아온 정든 곳이라서. 그녀의 목소리에는 자그마한 자부심과 애틋함이 묻어났다. 미라는 대놓고 웃음을 터뜨렸다. 어머, 그렇구나. 그래도 이제 성민 씨랑 저는 다른 환경에서 시작해야죠. 신혼부부는 새로운 집이 좋잖아요. 그녀의 말에는 교묘한 무시가 담겨 있었다. 그리고 마침내 미라는 본색을 드러냈다. 참, 아버님, 저희가 집을 알아봤는데 조금만 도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진호가 얼마나 필요한지 무덤덤하게 묻자 미라는 턱을 쓸며 무심히 답했다. 한 5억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 전세도 비싸잖아요. 마치 용돈 달라는 어린아이처럼 턱을 괴고 웃었다. 이진호의 젓가락을 잡은 손에 핏대가 서올랐다. 미라는 마치 당연한 듯 거들먹거렸다. 우리 성민이랑 살림 시작하는데 도와주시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성민 씨도 그렇죠. 옆구리로 성민을 쿡 찌르자 성민은 머쓱한 웃음만 지었다. 정희는 식은땀을 닦으며 작게 속삭였다. 진호 씨, 이건 정말 위험해요. 그냥 넘기면 안 돼요. 이진호는 마루에 앉아 한참을 침묵했다. 눈앞에 미라는 능청스러웠고 아들은 그저 눈치 없이 웃고 있었다. 이 결혼을 어떻게든 막아야겠다는 결심이 가슴 깊은 곳에서 타올랐다. 그리고 며칠 지났다. 정희는 마당에 떨어진 나무잎을 쓸며 어린 시절 성민이가 뛰놀던 추억에 잠겼다. 예전엔 성민이도 저 마당에서 그렇게 뛰어놀더니. 그때 갑자기 현관문이 벌컥 열리고 성민이 어깨를 들썩이며 들어왔다. 그 뒤로는 미라가 날선 눈빛으로 뒤따르고 있었다. 아버님, 어머님, 잠깐 자리 좀 내주실래요? 미라는 거칠게 입을 열었다. 이진호는 미묘하게 미소를 지으며 무슨 일인지 물었다. 우리 집 문제요. 미라는 그 말부터 꺼냈다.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결혼 준비할 돈이 턱없이 모자라요. 그래서 두 분이 성민 씨를 좀 도와주셔야겠어요. 정희가 고개를 갸웃했다. 우리 성민이가 그동안 열심히 모은 돈이 있다고 했는데. 말끝이 흐려졌다. 미라는 앙칼진 목소리로 말을 끊었다. 그 돈 우리 결혼식 올리고 나면 남는 게 없거든요. 아버님도 아시죠? 요즘 예식장이 얼만지, 드레스가 얼만지. 그걸 성민 씨 혼자 다 감당하겠다는 거 말이 안 되잖아요. 말끝에 실소가 섞여 있었다. 그녀의 눈에는 이건 가족이니까 당연히 해줘야지라는 뻔뻔한 기색이 역력했다. 이진호는 조용히 숨을 내쉬며 말했다. 내가 그렇게 쉽게 말할 일이 아닐 텐데. 그러자 미라는 비웃듯 한 손으로 팔짱을 꼈다. 왜요? 저 성민 씨랑 결혼할 사람이에요. 부모님도 성민 씨도 잘 되길 바라는 거 맞잖아요?
정희는 손을 꼭 잡고 조용히 한숨을 쉬었다. 이진호는 그 모습을 슬쩍 훑어보고 다시 미라를 바라보았다. 그럼 묻자. 자네 집은 이번 결혼에 뭘 준비했나? 그 물음에 미라는 살짝 눈을 흘기며 웃었다. 저희 집이요. 뭐 저희 부모님도 바쁘셔서 준비하실 게 있겠죠. 그래도 아버님 쪽에서 조금 더 해주시면 원만하게 잘 될 텐데. 그 말에 이진호의 이마에 깊은 주름이 졌다. 이건 그냥 철없는 게 아니라 대놓고 돈을 요구하는 계산된 행동이구나. 정희도 더는 참지 못하고 말했다. 미라 씨, 우리한텐 그게 쉽지 않은 일 같아요. 하지만 미라는 태연했다. 글쎄요. 성민 씨는 제 얘기 듣고 괜찮다고 했는데요. 그녀는 옆에 서 있는 성민을 힐끔 바라봤다. 성민은 머쓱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아버지, 사실 저도 좀 필요하긴 해요. 그 한마디에 정희의 눈빛이 흔들렸다. 이진호 역시 입술을 꾹 다물었다. 우리 성민이 저 여자한테 완전히 휘둘리고 있구나. 미라는 한층 더 여유로운 표정으로 말했다. 아버님도 아시잖아요? 요즘 젊은 사람들 다 부모 도움받아서 결혼하는 거요. 큰맘 먹으시고 지원해 주세요. 그래야 저도 성민 씨랑 확실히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진호는 깊은 숨을 내쉬며 묵묵히 일어났다. 내가 생각해보지. 그 말에 미라는 실망한 듯 입을 삐죽였다. 그럼 다음 주까지 결정해 주세요. 저희도 바빠서요. 며칠 후 이진호와 정희는 작은 커피숍 한 구석에 앉아 마지막 작전을 세웠다. 잔잔한 클래식 음악이 흐르는 가운데 둘은 서로를 바라보며 결심을 확인했다. 진호 씨, 이제 더 지체할 수 없어요. 정희의 목소리는 작지만 단호했다. 이진호는 찬찬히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오늘 모든 걸 끝내야겠어. 그날 저녁 부부는 성민과 미라를 집으로 불렀다. 거실 한가운데 앉은 미라는 여전히 여유로운 표정이었다. 아버님, 오늘은 좋은 소식 주시는 거죠. 그녀는 승리를 확신하는 듯 살짝 웃었다. 이진호는 담담하게 입을 열었다. 그래, 내가 며칠 고민해봤는데 우리 가족 일이라 직접 알아봤다. 그 말에 미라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다. 알아봤다니요. 무슨 말씀이신지. 이진호는 미라의 눈을 똑바로 마주보며 말했다. 자네, 최근에 사설 대출받은 기록이 있더군. 그것도 세 군데서 상당한 금액을.
미라는 깜짝 놀라 눈을 크게 떴다. 그건 그럴 리가 없어요. 누가 그런 소리를. 정희가 가만히 끼어들었다. 그리고 우리 아들 월급 통장도 자꾸 보자고 했지. 대출 갚으려는 거였던 거 아니야. 그녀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확신에 차 있었다. 미라는 당황하며 손을 내저었다. 아니에요. 그건 완전한 오해예요. 전 그런 의도 전혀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고 눈빛은 이리저리 흔들렸다. 거짓말하는 사람의 전형적인 반응이었다. 이진호는 단호하게 말했다. 미안하지만 우리 아들 속일 수 있을진 몰라도 부모 눈은 못 속여. 우리는 평생 사람 보는 눈을 키워왔으니까. 그 말에 미라는 더 이상 변명하지 못했다. 옆에 앉아있던 성민도 굳은 얼굴로 미라를 바라봤다. 미라야, 이게 다 사실이야. 성민의 목소리엔 실망과 배신감이 섞여 있었다. 내가 그동안 정말 널 믿었는데. 아니, 오빠 그게. 나는 그냥. 미라는 더듬거리다 이내 무거운 침묵에 빠졌다. 그녀의 계략이 완전히 드러난 순간이었다. 이진호가 조용히 한마디를 덧붙였다. 오늘부로 이 결혼 얘긴 여기서 끝내자. 그 말에 거실은 쥐 죽은 듯 고요해졌다. 누구도 감히 그의 단호한 결정에 이의를 제기할 수 없었다. 미라는 이내 벌떡 일어나 소리쳤다. 좋아요. 그렇게 나오시겠다 이거죠. 오빠, 잘 생각해봐. 나는 당신만 믿었는데. 하지만 성민은 조용히 고개를 떨궜다. 미안해, 미라야. 나도 이제 다 알았어. 내가 원한 건 나였던 게 아니라. 그 말에 미라는 혀를 찬 채로 가방을 거칠게 챙겼다. 그리고 현관문을 세게 닫고 나가버렸다. 문이 닫히고 나서야 거실에는 긴 숨소리가 흘렀다. 정희가 눈가를 훔치며 말했다. 성민아, 괜찮니? 성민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미안해요, 엄마. 아버지. 제가 너무 어리석었어요. 제 눈에는 보이지 않았던 걸 부모님은 다 보셨네요. 이진호는 아들의 어깨를 가만히 두드렸다. 괜찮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지. 중요한 건 그 실수에서 배우는 거야. 그날 밤 부부와 아들은 마루에 나란히 앉아 창밖을 오래 바라봤다. 밤하늘엔 별빛이 은은히 내리고 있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가족끼리 더 똘똘 뭉쳐야 해. 이진호의 말에 정희가 옆에서 따뜻하게 손을 잡았다. 맞아. 모든 건 다 지나갈 거야.
며칠 뒤 세 사람은 근처 바닷가로 작은 여행을 떠났다. 모래사장을 걸으며 성민이 말했다. 아버지, 엄마, 나 진짜 이번엔 제대로 깨달았어요. 앞으로는 나도 부모님처럼 사람 볼 줄 아는 눈을 키울게요. 이진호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래, 내가 철이 든 것 같아서 다행이다. 정희는 모래 위에 작은 하트를 그리며 말했다. 우리 아들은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이야. 그 마음만은 절대 잃지 마. 여러분이 부모라면 이런 순간에 어떤 말로 자녀를 위로하고 격려해 주실까요? 때로는 실패의 경험이 인생에서 가장 값진 교훈이 되기도 하니까요. 성민의 눈가에 맺힌 눈물은 이번엔 후회가 아닌 감사와 사랑의 눈물이었다. 세 사람은 손을 맞잡고 모래사장을 천천히 걸어갔다. 이진호는 속으로 생각했다. 가족의 눈은 결코 속일 수 없다. 이것이 우리가 서로를 지키는 방법이다. 겨울바람이 불었지만 가족의 사랑으로 그 어느 때보다 따뜻했다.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가족의 사랑과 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어떤 위기 앞에서도 서로를 믿고 지키려는 가족의 힘, 그리고 오랜 세월 함께한 부부의 직감이 얼마나 정확한지 보여주었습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때로는 사랑에 눈이 멀어 진실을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가족은 그 어둠 속에서도 서로를 밝게 비추는 등불이 되어줍니다. 앞으로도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더 많은 삶의 지혜가 담긴 오디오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따뜻한 가족의 사랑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